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공학수학 어, 스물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가우스 소거법을 배워요. 가우스 소거법은 뭐 말 그대로 가우스가 만든 거죠. 어, <coughs> 가우스 소거법. 영어로는 Gaussian elimination이라고 합니다. Gaussian elimination. Elimination. 가우스 소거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거는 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 선형대수의 가우스 소거를 이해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요. 그것뿐 아니라 그 가우스 소거는 우리가 어, 이 선형대수의 가장 기본적인 tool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가장 기본적인 tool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떤 공간, 이 선형대수는 사실은 공간에 대한 학문이에요. 지금 말이 안 되죠. 이게 왜 숫자를 콜렉션을 해놓고 무슨 공간 얘기를 하냐 이런 얘기를 하겠지만, 예를 들면 우리가 column space라든가 뭐 row space, row space는 우리가 잘 안 다루지만 하여튼 column space라든가 아니면 뭐 null space 뭐 이런 것들이 다 가우스 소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찾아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어, 또 어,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어, eigenvalue problem, 고유치 문제도 어, 기본적으로 요거를 풀지 못하면 못해요. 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 tool입니다. Tool. 그리고 이거 자체가 또 어, value decomposition하고 바로 연결돼요. 이건 곧 이제 배울 텐데요. 그러다 보니까 가우스 소거란 tool은 우리 엄청나게 짧게 배웁니다. 근데 어, 계속해서 우리가 그걸 응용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간단한 가우스 소거가 뭐냐? 음, 가우스 소거는요. 오리지널한 가우스 소거는 이렇습니다. 에이엑스는 B라고 생긴 행렬이 있어요. 에이엑스, B라는 행렬은 뭐냐면 우리가 어, 에이십일, 에이십이 해가지고 에이원엔, 에이십일, 에이십이 해서 에이투엔, 에이삼십일, <laughs> 삼십일 하면 안 되겠지? 어, 쭉 내려가서 정방행렬이라고 해요. N, 엔원, 에이엔투 해가지고 에이엔엔까지 이렇게 있고, 여기에 엑스원에서부터 엑스투 이래가지고 엑스엔까지 있고, 우변이 비원, 비투 해가지고 비엔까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행렬과 벡터의 곱을 배웠으니까 이게 뭐하고 identical 하냐면요. 에이십일 엑스원 플러스 에이십이 엑스투 플러스 쭈르륵 해서 어, A의 원엔, 엑스엔, 이 비원, A의 이원의 엑스원 플러스 A의 이투의 엑스투 플러스, 우리 행렬 곱을 배웠잖아. 그죠? 그러니까 요, 요렇게, 아이고, 어, 요렇게 요렇게 곱하잖아요. 그래서 얘가 나오고, 그렇죠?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곱해져 가지고 얘가 나오고, 그거 알잖아요. 그래서 그 행렬의 곱대로 써보면, 그러면 A의 일 그리고 이, n의 x의 n, 이게 비투가 되고요. 쭉 내려가서 A의 엔원의 엑스원 플러스 A의 엔투의 엑스투 쭉 가서 A의 엔엔의 엑스엔은 비엔. 자, 이렇게 적고 나서 보니까 이 시스템이 어떤 시스템인가요? 이 시스템은요, n개의 변수, 변수라는 건 뭐예요? 당연히 엑스원에서부터 엑스엔까지, 이게 바로 변수고요. 변수가 있는 연립방정식이죠. 식의 개수는 몇 개예요? n개입니다. 그러니까 변수가 n개, 식이 n개, 어, 풀릴 수 있는 조건은 다 갖추었죠. 그렇다고 해서 언제나 풀리는 건 아니죠. 여러분들 벌써 중, 중학교 때부터 배웠잖아. 식이 두 개, 변수가 두 개라고 해가 반드시 있는 건 아니죠. 우리가 이 n개가 되면 어떻게 될까? 어, 되게 어렵죠, 그렇죠? 근데 사실은 in principle 가우스 소거로는 n개, n이 뭐 백만이 돼도 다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로 풀 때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이기도 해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가우스 소거가 뭔지. 요거는 제목을 하나 붙여야 되겠다. 생각해보니까 여기는 음, 잠깐만요. 얘를 이만큼 떼서 샥 쭉 긁어서 어, 아이고 이거 어떻게 돼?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어, 이거 큰일 났네. 이거를 다시 다시 이렇게 긁어가지고 어, 이거 왜 이렇게 되지? 어쩔 수 없다. 그러면 여기가 선형 연립방정 가우스 소거법, Gaussian elimination 이렇게 씁시다. Gaussian elimination. 자, 요거는요, 제일 쉬운 거 한 투 바이 투, 행렬이 투 바이 투인 경우에 행렬에 대해서 한번 해봐요. 자, 먼저 어, 뭐 이의 엑스원 플러스 오의 엑스투는 이, 그죠? 그 다음에 사의 엑스원 플러스 어, 삼의 엑스투는 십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 있다고 쳐봐요. 자, 요거가 행렬로 바꾸면 어떻게 되나요? 우리가 행렬의 곱을 배웠으니까 이제, 그래서 행렬의 곱을 여러분들이 당연히 쉽게 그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 오, 사, 삼, 여기 있는 요 숫자들, 여기 있는 요런 숫자들을 여기다 쓰고, 그죠? 그리고 어, 엑스 원, 엑스 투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저 위에 식하고 밑에 식은 똑같은 식이죠. 그죠? 이에 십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우리가 완벽하게 행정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이제 어, 그 가우스 소거라는 건요, 기본적으로 row operation을 하는 겁니다. Row operation이 뭐냐면 내가 어, row, row 그러니까 이 식, 이 식 방정식을 방정식의 식을 더하고 뭐 방정식의 이거는 row operation이라는 건 두 가지를 해요. 하나는 어, 방정식에 예, 어, 상수배를 하고 그 다음에 다른 식과 어, 더하기나 빼기 같은 연산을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row operation. 우리가 특히 elementary row operation이라고 해요. 이거를 조금 긁어가지고 어, 쫙 당겨서 여기다 씁시다. Elementary, 우리말로는 어, 기본 행연산이라고 그래요. 우리말로는 기본 행, 행연산, 기본 elementary, row니까 행이니까 행연산 이렇게 돼요. 카톡이 막 엄청나게 오고 있습니다. 이게 이게 뭐냐면 방정식의 상 방정식이라는 건 뭐냐면 이 각각의 요, 요 식 하나씩 하나씩 요게 방정식이잖아요. 그죠? 행렬로 보면 요 한 줄 우변까지 포함해서 요게 방정식이에요. 여러분들 중학교 때 배웠을 때 보면은 이 식에다가 몇 배 하고 여기다 몇 배해서 뭐 두 개를 빼고 더하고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변수 하나씩 없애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게 그게 했던 게 바로 가우스 소거였던 거예요. 여러분들이 했던 게. 그리고 그리고 그거를 소거법이라고 배웠죠. 소거법. 그 중학교 때 배운 걸 왜 또 배우나 뭐 이런 생각이 들죠. 음. 사실은 어, 중학교 때하고 사실 똑같아요. 똑같은데 단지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가우스 소거를, 그러니까 어떤 방정식이라는 거는 요 하나의 요, 요식 혹은 요식 밑에 식, 그거를 뭐 행렬로 쓰면 위에 줄 밑에 줄 이거예요. 거기다 상수배를 하고 뭐 다른 줄하고 더하고 빼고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제는 그러면 완벽하게 이거는 어, 기존과 똑같은데 뭐하러 중학교 때 배운 거랑 똑같은데 이걸 대학에서 이런 걸 배웁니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죠. 하지만 대학에서는 이걸 좀 다르게 배웁니다. 어, 가우스 소거를 이제부터는요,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는 왜 내가 뭐 예를 들면은 요식을 딱 쳐다보면 아, 위에 식에다 이를 곱하면 여기가 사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곱해가지고 여기서 요거를 빼면은 요거 싹 사라지겠네? 뭐 이런 생각을 하죠. 그죠? 그러니까 식을 숫자를 보고 여러분들이 내가 어 어느 식에다가 위식이든지 아래식이든지 몇을 곱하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는데요. 대학에서 지금부터 하는 가우스 소거는 선택하지 않습니다. 대학에서 하는 가우스 소거는요, 어, 기계적으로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부터 가르쳐주는 방식만을 이용해서 해야지 다른 방식을 사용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게 그 procedure가 우리가 그렇게 되면 아주 기계적인 반복만 가지고 이 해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렇게 되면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LU decomposition도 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 뭐 프로그래밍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의 이, 이 지금부터 배우는 가우스 소거는 뭐 선택적으로 밑에다 몇을 곱하고 이런 게 아니라 딱 정해진 루틴대로 하는 거예요. 그 정해진 루틴을 한번 이 아주 심플한 케이스에 대해서 한번 물어 얘기해 볼게요. 자, 어떻게 하느냐? 요거를요, 이제 여기다 이제 가우스 소거라는 겁니다. 아이고, 빨간색으로 쓸 이유는 하나도 없죠. 그래서 가우스 소거를 하면 소거를 하면 이게 어떻게 바뀌냐면 첫 줄은요, 절대로 손을 대는 거 아닙니다. 첫 줄이 뭐예요? 첫 번째 식이죠. 그쵸? 첫 번째 식은 절대로 손을 대지 마세요. 그리고 십팔은 그대로 놔두고 이거는 손을 대지 마세요. 그러니까 첫 줄은 싹 고정되는 거야. 이건 고정. 응? 손 대면 안 돼. 안 바뀌어. 그리고 우리는 특별히 이 diagonal에 있는 그 고정되는 diagonal에 있는 요, 요 놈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이제 앞으로 pivot이라고 부를 겁니다. 요게 바로 pivot이에요. Pivot. 영어로 P O V O T. 그게 뭐예요? 어떤 핵심이 되는 어떤 파트를 우리가 pivot이라고 하죠. 어, 우리가 이제 경첩이거든, 경첩. 경첩. 그 문에 이렇게 문 돌릴 때 그 고정하는 그 돌아가면서 고정하는 그 그걸 pivot이라고 해요. 근데 영어 그건 우리말에서는 경첩의 역할 뭐 이런 식으로 안 하잖아. 근데 영어에서는 pivotal role 그러면 아주 핵심적인 role이에요. 그래서 pivot이라는 말이 굉장히 of great significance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이, 이, 이게 되게 중요하단 말이지. 요 pivot을 요걸 pivot이라고 불러요. 어, 그럼 쓰리 바이 쓰리에서는 어떻게 하나요? 그거 좀 이따 설, 설명하겠습니다. 그냥 얘를 pivot이에요. 그럼 pivot 밑에 있는 건 다 영으로 만드는 거야. 그러면 위에 있는 숫자가 사였잖아요. 그죠? 그러면 사를 어떻게 하냐면 내가 밑에 있는 놈을, 여기 사가 있었는데 요 놈을 무조건 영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려면 요 윗줄에다가 이 곱하기 오에 로 시작된 요 줄에다가 특정한 숫자를 곱해서 밑에다가 빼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 특정한 숫자는 알고 보니까 내가 없애고 하는 숫자를 이로 나누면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pivot으로 나누면 돼. 내가 없애고자 하는 숫자를 이로 나누면 돼. 그걸 우리가 Q라는 말로 지금부터 쓸게요. 자, 내가 Q라는 거를요, Q factor라는 걸 만들었는데 이거는 어, 사를 이로 나눈 값이야. 그래서 이예요, 이. 요 이라는 값을 요 윗줄에다 곱해가지고요. 그러면 윗줄에 곱하면 위에 있는 숫자가 어떻게 돼요? 사, 십, 사 이렇게 되죠. 그거를 밑에서 밑에 있는 거에서 빼주는 거예요. 그럼 얘는 무조건 뭐가 될까요? 영이 되죠. 사에서 사를 뺐으니까. 삼에서 얼마 빼주는 거예요? 십. 왜냐하면 피봇을 그 Q라는 값을 위에다 곱했으니까 오가 오가 십이 돼 있겠죠. 그러니까 빼주면 어떻게 돼요? 여기다 쓸까? 삼 빼기 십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칠이, 아니, 이렇게 쓰지 말고 마이너스 칠이라고 쓰고, 요게, 요게 삼 빼기 십이라는 거예요. 요거는 사 빼기 사. 사 빼기 사. 응? 그 다음에 엑스 원, 엑스 투는 그대로 있고요. 얘는, 얘는 하나도 안 바뀌어. 그리고 뭐가 되냐면 우변에 보면 어, 위에 십팔에서 이에다가 사, 이를 곱한 거, 이가 뭐냐면 사 나누기 이 Q factor예요. 그거를 곱한 거를 빼준 거예요. 그럼 여기가 얼마가 될까요? 십사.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생긴 행렬을 뭐라고 우리가 불렀죠? diagonal의 위쪽만 영이 아닌 거. Upper triangular matrix예요. 그죠? Upper triangular matrix가 딱 나오게 되면 그러면 이거를 식으로 쳐다보는 거예요. 자, 식으로 쳐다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자, 그러고 나면 음, 그러면 여기다가 어, 지금 방금 전에 그 나온 식을 우리가 식으로 써봐요. 이 엑스 원 제일 마지막 단계는 이렇게 식으로 쓰는 거예요. Upper triangle, 그러니까 요 위에 게 여기, 여기다 쓸게요. 이게 이제 upper triangular matrix가 나온 거예요. 윗삼각행렬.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죠. 아랫삼각행렬, 윗삼각행렬 matrix. Upper triangular matrix 이렇게 나오면 그때 식으로 쓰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풀어 쓰는 거예요. 다시. 어, 그 다음에 오 엑스 투, 아이고, 이거 빨간색. 오 엑스 투는 우변이 이가 되고요. 마이너스 칠 엑스 투 앞엔 영이니까 우변은 얼마였죠? 보자. 기억이 안 난다. 십사. 응. 그러면 엑스 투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보면 어때요? 어, 요거는 굉장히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얘를 먼저 풀고 이렇게 올라가면 되니까 그냥 뒤에서부터 풀면 돼요. 대입을 해가면 돼. 무슨 얘기냐면 엑스 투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왜냐면 제일 밑에 식이 그렇잖아. 그리고 마이너스 일을 위에다 대입하면 어, 엑스 원은 어떻게 되냐면 어, 이분의 일 나누기 이 빼기 오 곱하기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렇죠. 요거 그냥 계산하면 십이고 십이고 육이 되네요. 그죠? 그래서 엑스 원은 육. 이거 이렇게, 이렇게 씁시다. 우리 벡터를 구하는 거니까 엑스 원, 엑스 투는 육하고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된 거예요. 보입니까? 자, 자 이제 너무 쉬운 걸 가지고 했죠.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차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합시다. So, general procedure of Gaussian elimination. 자, general procedure는요. 첫 번째 스텝 원. 스텝 원은요. 첫 번째 스텝은 무조건 어, upper triangle 윗삼각행렬 만듦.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를 만듦, 만 만듦이 반듬 같아 보이네. 반듬, 만듦, 만듦. 요게 뭐냐면 윗삼각행렬을 만드는 거예요. 이걸 영어로 forward elimination이라고 불러요. 이거는 중요, 중요하니까 색깔 한번 쫙 칠해주죠. 여기에 forward elimination, 윗삼각행렬을 만드는, 어떻게 만드느냐? 어, 기본적으로 pivot을 pivot 아래 행을 모두 영으로 만들도록 Q factor를 곱하여. Q factor를 어디다 곱하냐면 pivot 줄에다가 pivot row에 row, row라는 게 pivot row equation이에요. Pivot row equation에 곱해서 어, 영으로 만들고 싶은 어, row에서 빼주는 거예요. 빼줘. 자, 이 말로 하니까 좀 어렵죠? 보여줄게요. 원래 이렇게 내가 어, 지금 upper triangular matrix를 만드는 건 과정은 이래요. 예를 들어서 내가 하나, 하나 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에이십일이 있고 에이십이가 있고 에이십삼가 있고 에이십이 있고 에이십이가 있고 에이십삼가 있고 에이십삼, 에이십삼, 에이십삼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쓰리 by 쓰리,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비원, 비투, 비쓰리. 그러면 처음에 어떻게 하냐면 내가 얘를 pivot으로 하는 거예요. 얘를 pivot으로 딱 잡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upper triangular matrix 만들어요. Upper triangular matrix는 뭐냐면 내가 여기만 영이, 영이 아니고 여기는 다 영인 거. 그게 바로 upper triangular matrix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 여기를 pivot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얘하고 얘를 다 영으로 만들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이 두 번째 row를, 첫 번째 row는 pivot 줄은 손을 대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죠? 그리고 두 번째 row는 내가 여기 에이이십일을 영으로 만들어. 그러면 두 번째 row는 어떻게, 여기 Gaussian 소거, 가우스 소거법을 하면 내가 이제는 이거 까만색으로 쓸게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내가 윗줄은 그대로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뭐 그 가우스 소거를 하다 보면 알겠지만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는 하나도 안 바뀌죠. 얘는 안 바뀌고 우변하고 좌변만 바뀌어요. 그죠? 비원. 자, 여기서 여기에 들어가는 놈이 뭐냐? 여기 잠깐만, 이거 이렇게 적으면은 안 되겠다. 조금만 더 늘립시다. 얘도 좀 늘리고 이쪽으로 가라. 너도 좀 늘리고. 응? 그러면 여기 들어가는 놈은 뭐냐면요. 여기는 무조건 영이 되는 거야. 그리고 얘는, 잠깐만요. 전화가 와서. 네, 황렬입니다. 예, 예. 예, 괜찮습니다. 예. 예, 맞아요. 어, 다, 또 다른 게 있어요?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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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제가 그거 한번 읽어볼게요. 근데 제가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 일단은, 예. 그거 링크 좀 저한테 좀 보내주시겠어요? 제가 하고서 읽어보고서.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전화가 와가지고 우리가 뭐 중요한 전화를 해서 안 받을 수도 없고, 어, 누구 전화냐 하면은 김영문 교수님 전화예요. 그 양반이 요새 어, 산악 우리 그 응? 유체역학 가르치는 그, 그 양반이 요새 산악 부단장이 됐거든. 그래가지고 자, 하여튼 여기에는 얘를 이- 이게 큐 이십일 자리니까 이걸 어떻게 큐 이십일이라고 한번 놔봐요. 큐 이십일은 뭐냐면 어, 에이이십일을 에이십일으로 나눈 거예요. 그거를 여기다가 어, 윗줄에서 빼준, 그거를 윗줄에 곱해가지고 밑에 줄에 빼주면 당연히 영이 되겠죠, 여기는. 그럼 얘는 뭐가 될까요? 에이십이 빼기 큐이십일에다가 에이십이. 잠깐만요. 왜 이렇게 전화가 안 오냐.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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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까지? 이십사 시까지? 잠깐만요. 내가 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데 강의 동영상 빨리 이거 끝내고. 예, 예, 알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예, 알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예. 아이고, 내가 지금 굉장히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어, 강의를 오늘 좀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A의 이십삼 빼기 큐 이십일에다가 어, 이거 조금만 하고 바로 이거 큐 이십일에다가 A의 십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이 요, 요, 요걸 없애기, 에이 이십일을 없애기 위해서 이, 얘를 얘로 나눈 값을 윗줄에다 샥 곱해가지고 밑에 빼준 거예요. 요게 바로 윗줄에 곱한 값이야. 이해되죠? 그럼 밑에 줄은 어떻게 될까요? 이건, 이건 또 초록색으로 한번 써볼까? 여기가 영이 되고요. 그렇죠? 피벗 밑에는 다 영을 만드니까. 요거는 A의 삼이 큐 삼, 큐 삼십일, 큐 삼십일은 뭐냐면 A의 삼십일을 삼십일을 A의 십일 피봇으로 나눈 거예요. 거기에다가 A의 삼십이를 빼주고 그 다음에 A의 삼십삼에서 큐 삼십일을 가지고 어, A의 십삼을 하는 거죠. 그러면 우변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비투에서, 이건 파란색으로 써야 되겠네요. 여기는 여기는 비투 빼기 큐 이십일에다, 왜냐면 양변에다 같은 숫자를 곱하니까 비원을 빼준 거고요. 여기는 비쓰리에다가 큐 삼십일에다가 비원, 비투를 빼, 비원을 빼준 겁니다. 요렇게. 아이고, 아이고, 이것도 까만색으로 써야지. 어때요? 할만한가요? 잠깐만, 내가 있잖아요. 지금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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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어, 일단 오늘 뭐 강의 시작도 제대로 안 한 것 같은데 여기까지만 딱 할게요. 그런데 다음 시간에 다시 이제 업무를 좀 마치고 나서 이야기를 해주겠습니다. 미안해요. 일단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이 아니라 아마 저녁 때 또 올릴 거예요. 예.